미국으로 이민 간 한 여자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서른 살의 남편을 잃고 오직 자식들에게만 소망을 두고 살았습니다. 이남 일녀의 자녀를 두었는데 그 중에 작은 아들이 불효막심한 아들이었습니다. 툭하면 술에 취해서 어머니에게 대들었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위해 무엇을 해줬습니까? 지지리도 가난한 주제에 왜 날 낳았느냐고요. 그러던 어느 주일날 그 아들이 교회 마당에서 어머니에게 삿대질을 하며 또다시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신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습니까? 그 광경을 지켜보던 교인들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불효자식도 그런 불효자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온 목사님이 그 아들을 업어치기로 패대기를 쳐버렸습니다. 야, 이놈아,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라고 할 수 있냐? 천하의 못된 놈 같으니라고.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단단히 혼을 내준 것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난 어느 날 그 여자 집사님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목사님, 솔직히 말해서 그때 너무 섭섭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그렇게 업어치기로 내던지십니까? 그렇게 어머니가 서운해하는 것을 보고 목사님이 다시는 교인 자녀들을 업어치기로 패대기 치지 않았다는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무리 불효를 하는 자식이라도 어머니에게는 귀한 아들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변하지 않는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세월이 흘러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성경에서 그 사랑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호세아 십일 장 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향해 불붙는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마치 집 나갔다 돌아온 탕자를 맞이하는 아버지의 사랑과 같은 것입니다. 또 하나 이 세상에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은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바뀌지 않습니다. 품에 안긴 자식을 바라볼 때나 장성한 자식을 바라볼 때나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불효를 하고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는다고 해도 부모만큼은 자기 자녀를 끝까지 사랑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사랑을 끝없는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문자 그대로 부모의 사랑은 말릴 수 없는 사랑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다 퍼주는 사랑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랑입니다. 한평생 희생으로 일관하며 퍼주고 또 퍼주다가 나중에는 빈 껍데기 되어 돌아가는 분들이 바로 우리의 부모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을 통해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한마디로 말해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시, 명령하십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말씀은 도덕과 윤리이기 전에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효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엄위하신 명령이기에 우리는 무조건 순종하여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열 가지 계명을 주셨는데 그 중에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계명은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입니다. 다른 계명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하고 끝납니다. 그러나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계명만큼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라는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얼마나 복된 약속이고 수지맞는 약속입니까? 부모를 공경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큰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믿고 부모를 잘 공경해서 큰 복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부모를 공경한다고 하는 것이 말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여러 가지로 부딪히는 것이 많고 세대 간의 갈등도 많기 때문입니다. 외식을 한번 하더라도 자식들은 피자 먹으러 양식집을 가자고 하는데 어머니는 구수한 된장국을 먹으러 한식집에 가자고 하십니다. 자식들은 돼지고기 삼겹살을 먹자고 하는데 아버지는 시원한 냉면이나 먹자고 하십니다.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곤란할 때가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오해 때문에 생기는 인간관계의 아픔이 있습니다. 생각의 차이로 인해 서로 소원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은 부모가 되는 것이 어렵듯이 좋은 자녀가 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마음가짐만 분명하면 부모를 공경하는 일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부모를 공경하려고 해도 돈이 없어서 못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모 공경은 꼭 돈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꼭 돈으로 효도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진정한 부모 공경이 무엇인지, 부모는 어떻게 공경하는 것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부모를 어떻게 공경하라고 말씀합니까? 첫째로 부모의 말을 청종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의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여기서 청종이라고 하는 말은 듣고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부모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부모 공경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부모 공경은 부모의 말을 잘 듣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먼저 부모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것이 효도의 시작입니다. 참되거라, 바르거라 하고 가르치시는 부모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부모 공경이요 효도입니다. 부모님이 연세가 들어 말이 많아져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나이가 들면 하고 싶은 말도 많아지는 법입니다. 그래서 노인들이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래도 잘 들어주세요. 사실 가만히 들어보면 새로운 말씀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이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도 경청하세요. 저희 부모님이나 장인, 장모님이 이제는 다 하늘나라로 이사 가셨습니다마는 살아계실 때 하신 말씀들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특히 저희 장인어른은 만날 때마다 들은 얘기를 자주 하셨습니다. 어떤 얘기는 수십 번 들어서 제가 더 실감나게 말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제가 마주 앉아서 대화할 때마다 항상 처음 듣는 것처럼 장단을 맞춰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는데요? 아, 그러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존경스럽습니다. 항상 처음 듣는 말처럼 장단을 맞춰드렸는데 그렇게 기뻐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부모를 공경한다면 다 아는 내용이지만 들어주고 또 들어주세요. 사실 부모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큰 복입니까? 돌아가시고 나면은 그 음성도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므로 부모님이 말씀하시면 언제나 감사하면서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워도 부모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것이 효도고 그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말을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아이고 어머니 잔소리 좀 그만하세요. 아이고 아버지 잔소리 좀 그만하세요. 그러나 그것은 불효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도 들어주고 생산성이 없는 말이라도 들어주고 넋두리도 들어주고 푸념도 좀 들어주세요. 들어주는 것이 효도의 시작입니다. 아무리 용돈을 많이 들이고 좋은 환경 가운데 모셔도 부모의 말을 청종하지 않고 경히 여기면 그것은 효도가 아닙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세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죠. 배우지 못했다고 해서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무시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늙은 부모를 무시하거나 경히 여기지 마세요. 늙어가는 것도 억울한데 자녀들에게까지 무시를 당하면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교회 학교에 다니는 한 어린아이가 어느 날 집에 돌아오자마자 십계명을 열심히 외웠습니다. 아빠는 아이가 잘 외우는지 궁금해서 귀를 기울여 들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제오 계명을 외울 때마다 자꾸 이렇게 외우는 것입니다. 내 부모를 공격하라. 내 부모를 공격하라. 그 말을 듣고 아빠가 깜짝 놀라 소리를 쳤습니다. 야, 이 녀석아, 공격이 아니고 공경이지, 공경. 내 부모를 공경하라. 아버지가 수정해서 가르쳐줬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물었습니다. 아빠, 그러면 공격하라와 공경하라가 어떻게 다른데요? 공격은 엄마 아빠한테 덤비면서 엄마 아빠 말씀 안 듣는 것이고, 공경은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는 것이지. 아빠의 말이 끝나자마자 아들이 대뜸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빠는 왜 할아버지 할머니를 공경하지 않고 공격해요?
그때 아빠가 할 말을 잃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부모 공경은 부모의 말을 경청하고 순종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부모의 말을 흘려듣거나 부모의 말을 무시하고 대드는 사람은 이미 불효자로 살아가고 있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옛날에는 정월 초하룻날이 되면 자식들이 집에 있는 경대를 다 치워놓았다가 정월 대보름이 지나고 나서야 그 경대를 다시 갖다 놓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한 살 더 먹은 부모님들이 혹시라도 거울을 보고 서러워할까 봐 그랬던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배려입니까? 사실 이 세상에 늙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인다는 말을 들으면 저녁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늙어갈수록 화장도 더 짙게 하고 그것이 나중에는 분장처럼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여기저기 아픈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고 정신까지 흐려지는데 자녀들로부터 무시를 당하고 경히 여김을 받으면 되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부모가 치매에 걸렸다고 무시합니다. 아주 경히 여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가 치매에 걸리고 싶어서 걸립니까? 우리도 장담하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권사님은 젊었을 때 얼마나 정갈하고 아름답고 정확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인생 말년에 치매로 많은 고생을 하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내일 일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아내에게 미리 부탁해 놓았습니다. 여보, 내가 나이 들어서 혹시 치매에 걸려도 살아온 정을 생각해서 잘 대해주시오. 실례지만 누구십니까? 하고 물어봐도 당신의 사랑 박현옥 씨요 하고 다정하게 대해주시오. 제가 미리 부탁을 했더니 제 아내도 이하동문 김동문 하더라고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늙으면 자꾸 쇠퇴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쇠퇴해 가도 부모를 끝까지 공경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잖아요. 네가 부모 공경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먼저 부모의 말을 청종하고 또 귀하게 여겨서 부모를 진정으로 공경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부모를 즐겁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의 본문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여기서 부모를 즐겁게 하라라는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되지 말고 오로지 기쁨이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미련한 자식이고 누가 불효자식인지 아십니까? 하버드 대학교를 나오고 서울대학교를 나와도 부모의 마음에 근심을 심어주고 고통을 안겨주는 자식이 가장 큰 불효자식입니다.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부모 공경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갈 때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습니까? 먼저 자녀들이 불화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갖다 드려도 허구한 날 형제자매 간에 불화하고 싸우면 부모의 마음은 근심으로 가득 차고 맙니다. 그러므로 일단 부모에게 효도하려면 자식들이 서로 화목하게 살아야 합니다. 또 부모의 축복 속에서 결혼했으면 배우자와도 항상 화목하게 살아야 그것이 효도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인생이 행복하게만 살아가기에도 너무나 짧지 않습니까? 언제나 화목하게 살고 행복하게 살아서 부모에게 최고의 효자, 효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 앞에서 없다는 소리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부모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식은 예사롭게 한 말일 수 있지만 없다는 얘기를 듣고 돌아간 부모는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모의 마음이라고요. 우리 성도들은 없어도 있는 것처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없다고 말하는 사람치고 잘 사는 것을 별로 못 봤습니다. 사람은 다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대로 되는 것입니다. 또 항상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해 줄 때 부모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나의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이 진정한 효도인 것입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원님이 새로 부임을 했는데 그 고을에는 소문난 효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원님이 새로 부임해 오기만 하면 이 효자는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푸짐하게 대접을 받고 또 큰 상을 받고 돌아가곤 했습니다. 원님이 새로 부임을 하면서 이 효자가 또다시 초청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원님이 효자에게 물었습니다. 자네가 이 고을에서 소문난 효자 맞는가? 예, 다른 사람들이 저를 보고 효자라고 말합니다. 그래, 그럼 자네 부모 형편은 어떤가? 예, 저희 어머니는 십오 년 전에 세상을 떠나셨고 아버지 혼자서 지금 외롭게 살아가십니다. 그래서 제가 외롭지 않게 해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불편이 없도록 지극정성을 다해 온갖 시중을 다 들고 있습니다. 그러자 원님이 크게 화를 내면서 명령을 내렸습니다. 여봐라, 이놈을 당장 형틀에 묶고 곤장으로 죽지 않을 만큼만 내리쳐라.
그러면서 원님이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천하에 이런 고약한 놈이 지금까지 효자라고 칭찬을 받고 상을 받고 있었단 말이냐? 저는 제 마누라와 함께 살면서 아버지가 십오 년 동안이나 혼자 살게 하다니 이런 불효가 어디 있는가? 이놈이 진짜 효자라면 아버지를 진즉 장가 보내줘야 마땅했느니라. 이놈은 효자가 아니라 불효자식이다. 매우 쳐라. 이 사람이 상은커녕 곤장만 죽도록 맞고 벌벌 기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자기 아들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난 아버지가 얼굴에 함박 웃음을 머금고 대단히 만족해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야말로 제대로 된 원님이 부임하셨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제가 붙인 말이고 아버지가 너무나 좋아했다는 얘기입니다. 항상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이 진정한 효도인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부모 공경은 먼저 부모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이다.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다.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부모를 즐겁게 해드리면서 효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을 드리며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의 본문 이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부모에게는 부모와 자식 간의 마음이 멀어지는 것보다 더 섭섭하고 외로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을 보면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라 하고 말씀합니다. 기억하세요. 효도의 본질은 마음입니다. 물질적으로 아무리 잘해드린다 할지라도 마음이 멀어지면 그것은 효도가 아닙니다. 지금도 생활비는 꼭꼭 보내드리면서 마음으로부터는 부모님을 지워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진정한 효도는 부모님을 항상 내 마음에 두는 것이고 내 마음을 부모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부모님이 살아온 인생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효도입니다. 그래서 본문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부모님이 살아온 인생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즐거워하라는 말입니다. 부모님이 살아온 인생을 보면 성공적으로 살아온 분도 계시고 비천하게 살아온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그 부모님이 살아온 인생의 길을 인정하는 것이 효도입니다. 인생은 아무리 열심히 살았다 해도 아쉬움이 있고 후회가 있습니다.
실수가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노아를 보십시오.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도 어느 날 포도주에 취해 자식들 앞에서 실수를 범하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에 완벽한 부모는 없습니다. 우리 부모의 삶에도 아쉬움이 있고 실수도 있고 후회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는 자식을 통해서 자기가 살아온 인생에 대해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마음을 알아주는 자식이 효자인 것입니다. 수년 전 한 기업에서 이색적인 광고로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광고는 다름 아닌 아버지와 어머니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아버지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스물아홉, 열네 시간을 기다려서야 자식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당신은 당신도 모르게 기도를 올렸습니다. 서른일곱, 자식이 초등학교에 들어가 우등상을 탔습니다. 당신은 액자를 만들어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셨습니다. 아직도 당신의 방에는 누렇게 바랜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마흔셋, 일요일 아침 모처럼 자식과 뒷산 약수터로 올라갔습니다. 이웃 사람들이 자식이 아버지를 닮았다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당신은 괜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마흔여덟, 자식이 대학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 당신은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했지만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쉰셋, 자식이 첫 월급을 타서 네일을 사왔습니다. 당신은 쓸데없이 돈을 쓴다고 나무랐지만 밤이 늦도록 그 네일을 입어보고 또 입어보았습니다. 예순하나, 딸이 시집을 가는 날이었습니다. 딸은 도둑 같은 사위 얼굴을 쳐다보며 함박 웃음을 피웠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나이 들고서 처음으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오직 하나, 자식 잘 되기만을 바라며 살아온 한평생. 하지만 이제는 희끗희끗한 머리로 남으신 당신, 우리는 당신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어머니의 삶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스물하나, 당신은 고개를 두 개 넘어 얼굴도 본 적이 없는 김씨댁의 큰아들에게 시집을 왔습니다. 스물여섯, 시집 온 지 오 년 만에 자식을 낳았습니다. 당신은 그제야 시댁 어른들한테 며느리 대접을 받았습니다. 서른둘, 자식이 밤늦게 급체를 했습니다. 당신은 자식을 업고 읍내 병원까지 이십 리를 달렸습니다. 마흔, 그의 겨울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당신은 자식이 학교에서 돌아올 무렵이면 자신의 외투를 입고 동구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자식에게 당신의 체온으로 덮여진 외투를 입혀주셨습니다. 쉰둘, 자식이 결혼할 여자라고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당신은 분칠한 얼굴이 싫었지만 자식이 좋다니까 당신도 좋다고 했습니다. 예순, 환갑이라고 자식이 모처럼 돈을 보냈습니다. 당신은 그 돈으로 자식의 보약을 지었습니다. 예순다섯, 자식 내외가 바쁘다며 명절에 고향에 못 내려온다고 했습니다. 당신은 동네 사람들에게 아들이 바빠서 아침 일찍 올라갔다며 당신 평생 처음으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오직 하나, 자식 잘 되기만을 바라며 살아온 한평생. 하지만 이제는 깊게 주름진 얼굴로 남으신 당신, 우리는 당신을 어머니라 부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광고를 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 광고야말로 우리 부모들의 자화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을 잊어버리고 배은망덕하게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 속에 공경하다라고 하는 말은 존귀하다, 영광스럽다, 무겁다라는 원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는 말은 한마디로 부모를 존귀 여기라라는 말입니다. 부모는 구제의 대상이 아니라 공경의 대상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대로 부모는 우리를 항상 기다려주시지 않지요. 언제 떠나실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살아 계실 때 효도해야 합니다. 십계명 가운데 다른 계명은 오늘 범했을지라도 내일 회개하고 다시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계명은 어느 날 갑자기 나와는 상관이 없는 계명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돌아가시면 더 이상 효도할 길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송강 정철은 이렇게 노래한 바 있습니다. 어버이 살아계실 때 섬기기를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답다 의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은 이뿐인가 하노라. 부모가 지금 살아계실 때 공경하고 살아계실 때 효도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충만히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